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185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다양한 자료 흐름과 함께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0-4 필터 10종 영빈도 대상수 3수였습니다. 0-1로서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보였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4수 계속해서 0-1 처리하시라고 말씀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6수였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되 많게는 3수, 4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1.5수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필터 범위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고요. 그리고 지난 회차 10종 필터 모두 필출로 이어진 가운데 모두 강하게 1-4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강하게 적용하실 분들은 각각 1-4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고요. 물론 제외될 것을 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전하게 제목 그대로 0-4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좀 강하게 1-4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빈도 대상수 4수 이번에 차도 지난해 이어서 0-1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3수입니다. 역시 0-1 흐름대로 0-1 적용하시고 여러분들 필터로서 꼭 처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1수입니다. 역시 제외보다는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이번에 차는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우선적으로는 1-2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영빈도 대상수 4수 23, 34, 41, 42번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3수 13번, 17번, 22번 역시 0-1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1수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회차 기본적으로 1-2 우선적으로 적용하시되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외보다는 필출로서 1-2 우선적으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종 필터 이번에 차도 계속해서 강하게 하실 분들은 1수에서 4수까지 1-4 각각 적용하시면 되겠고, 제외될 것을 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목 그대로 0-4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1183회 출연한 상태에서 연속 출연 기대를 했습니다만 연속 출연 이어지지 못하고 또다시 이렇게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1180회부터 불안하게 제외되고 출연하고 제외되고 출연하고 또다시 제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연속 제외가 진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나름대로 기대를 가지고 필출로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개인적으로도 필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지난 회차 제외된 상태에서 필출로서 우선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으로 1-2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결과를 보시면 아시듯이 대부분 1수 아니면 2수를 만족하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기본적으로 1-2 필출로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1개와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한 가운데 중복된 번호가 16번, 29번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중복된 번호부터 검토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중복된 번호에서 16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 1185회를 맞이해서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1184회 모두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1185회 때는 누적 필터 없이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했고 이렇게 신규 필터 21번, 30번, 32번, 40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그 번호 중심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가능성 살짝 대비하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필출로 접근하기보다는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소신껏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게 되면 지난해 차 수직 2월 그리고 수평 2월 모두 2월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추첨순 19가 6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6번일 때 137회 이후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1수부터 많게는 3수까지 수직 2월 진행되면서 100% 이어지고 있고, 따라서 이번 회차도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169회 5번, 12번, 24번, 26번, 39번, 42번, 20번 중에서 기본적으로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여러분들이 꼼꼼히 체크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평 2월을 보시게 되면 100% 흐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단 두 차례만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단 두 차례만 출연하지 못했을 뿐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2월이 진행되면서 수평 2월 진행을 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따라서 이번에 차도 수직 2월과 더불어서 좀 더 비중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 역시 수직 2월 우선적으로 먼저 살펴보시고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 2월도 여러분들 꼼꼼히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1184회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1183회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 40회 동안 흐름을 잠시 보시더라도 대부분 제외 아니면 연속 제외 뒤에 출연 이어져 갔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지난해 차도 제외된 상태에서 필출 가능성 우선적으로 검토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출연하지 못하고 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 최근 40회 동안 흐름을 보시면 연속 제외가 최대입니다. 연속 제외가 최대이고, 물론 이전 흐름에서도 대부분이 1, 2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흐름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 따라서 이번에 차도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는 필출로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필출로 접근하되 최근 40회 동안 흐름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1수 아니면 2수 만족을 보이고 있고, 물론 최근 3.5수까지 출현 보이기도 했지만 평균적으로 볼 때 우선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먼저 검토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나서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3수, 4수까지도 가능성 살펴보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제외보다는 필출로서 1-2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10수였습니다. 대상수 10수에서 23번, 25번 2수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최근 2수 출연 보인 이후에 연속 출연 이어져 갔기 때문에 지난해 차 역시 1183회 2수 이상 출연을 보인 상태에서 조심스레 2수 이상 연속 출연 기대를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흐름대로 이렇게 2수가 출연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 기본적으로 1-3 만족을 보인 가운데 좀 더 강하게 하신 분들, 2-3 적용하신 분들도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잘 선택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 대상수 8수입니다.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신중히 검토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물론 제외될 가능성 배제하지는 못합니다. 배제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흐름상 충분히 필출 가능성 먼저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살펴보셔야 된다는 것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차도 기본적으로 1수에서 3수까지 1-3 필출로서 먼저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2-3도 고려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전 흐름에서는 2수 이상이 4회 이상 진행된 기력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 역시 2수 이상 이어질 가능성 배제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시고 선택은 자유 2탄 자료 역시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택은 자유 1탄 자료와 함께 선택은 자유 2탄 자료도 여러분들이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1회전 기준 27, 31번 2수 중에 0-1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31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2회전 기준 역시 13번, 31번 0-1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드린 가운데 31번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대상수 3수였습니다. 31번이 중복수로 나타나는 가운데 0-1 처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왕이면 제외 뒤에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1수 정도 가능성 대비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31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아무튼 지난해 차도 0-1, 0-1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0-1 만족을 보인 회차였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볼 때 1회전 기준 16번, 14번 0-1, 2회전 기준 23, 36번 0-1 처리하시면서 전체적으로도 0-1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흐름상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내다보시고 이번 회차도 1수 정도는 챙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본적으로는 1회전, 2회전 각각 0-1 처리하시면서 전체적으로도 0-1 처리하되 1수 정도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BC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BCD, ABCD 각각 0-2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습니다. 특히 1183에 AB 묶음 제외가 되면서 오류가 발생했기 때문에 지난해 차 우선적으로 AB 묶음 1-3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16번 출연함으로써 1-3 만족을 보이게 되었고요. 그리고 CD 묶음 역시 14번 출연하면서 1-3 필터 범위 모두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2-4 필터 범위 만족을 보인 지난해 차 퍼펙트한 그러한 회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처리하시고 잘 활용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A, B, C, D 기본적으로 각각 0-2 처리하시고요. AB 묶음 1-3 그리고 CD 묶음 1-3 적용하시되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출연한다고 보시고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고요. CD 묶음 역시 C든 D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출연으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2-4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고 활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 금돼지 부분 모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연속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대와는 달리 출연하지 못하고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제외가 된 상태에서 최근 전체적인 흐름을 살짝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게 되면 제외 뒤에 연속 제외가 없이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이었습니다. 따라서 지난 회차 제외된 상태에서 이번 회차 필출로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과감하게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우선 똥밭의 부분 18번, 40번, 43번 4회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 조심스레 출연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금돼지 부분 3번, 10번, 40번입니다. 지난해 제외된 상태, 최근 흐름 잠시 보시게 되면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똥밭의 부분과 금돼지 부분 40번 중복으로 나타난 가운데 전체 대상수 5수입니다. 5수 기본적으로 1-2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흐름상 충분히 필출 가능성 엿보이기 때문에 한 번쯤 계속해서 이 자료를 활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흐름을 믿고 과감하게 1-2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첫 번째 필터에서 16번, 그리고 두 번째 필터에서 16번, 25번, 그리고 네 번째 필터에서 16번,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에서 37번 출연하면서 16번 중복수 출연 보였습니다. 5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다가 중복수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따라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잠시 뒤에 중복수 관련해서 다른 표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고요. 우선 중복수 27번, 27번, 36번, 36번 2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2수밖에 되지 않지만 출연 가능성 충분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이번에 자 5개 필터에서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필터가 네 번째 필터입니다.
지난해 차도 네 번째 필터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내다보시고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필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고요. 물론 나머지 필터들도 독립된 필터이기 때문에 각각 흐름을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함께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전체적으로 최소 2수에서 많게는 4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차도 16번, 25번, 37번 3수 출연으로서 2-4 만족을 보인 가운데 이번에 차도 2-4 만족하리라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꼭 처리하시고 우선적으로 네 번째 필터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다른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중복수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지난해 16번 출연했습니다. 5회 연속 출연하지 못하다가 16번 출연으로 이어졌고 이번 회차 대상수 2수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2수일 때도 출연한 이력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단독 2수일 때도 출연한 이력이 만만치 않게 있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42번 보너스 번호 출연했습니다. 비록 뽀블이지만 42번 출연하면서 1179회부터 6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이전 흐름 장기간 출연했던 7회 연속 출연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차도 필출로서 우선적으로 적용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최근 40회 동안 흐름 보시게 되면 대부분 1수 아니면 2수 만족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 변동 없이 1수 내지 2수 출연을 보였고, 물론 최근 1183회 3수 출연을 보이기도 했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1-2 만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1-2 적용하시고 살펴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물론 그리고 나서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3수, 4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으로는 제외보다는 1수에서 2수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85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족박, 소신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